오, good. 오늘은 너무 부담스러우시죠? 오늘은 주일 아침이고요. 뭘 먹을까 생각해봤는데 맥도날드 갔다 오거나 아니면 커피를 빵집 가서 좀 사오려고 해요. Morgen. Ich hätte gern einmal McMuffin Bacon Egg.
McMuffin Bacon Egg, Getränk auch?
Ja. Latte Macchiato bitte.
Große?
Ja, groß bitte.
3,79 bitte.
Ja. Und Karte bitte.
Ein Muffin Bacon Egg.
상당히 맛없게 생겼네요. 더러운 거 다 가지고. 여러분, 제가 에어컨을 샀습니다. 에어컨을 샀어요. 커팅식. 도저히 에어컨 없이 살 수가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샀습니다. 마트 가가지고 189유로에 지금 사왔어요. 싸죠? 에어컨이? 이런 에어컨을 많이 쓰고요. 집에 매입형을 쓰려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뭐가 들어있어요. <laughs> 와우. 아, 이렇게 생겼었구나. 와, 에어컨을 샀다. 이런 거 되게 빨리 품절되거든요. 바닥 청소해야겠다.